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여러분. 오늘은 두 가지 주제 말씀드릴 건데요. 최근에 크립토위크에서 논의되었던 암호화폐 삼 법안에 대한 이야기랑 지금 파이코인 앱에 바이낸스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신 분들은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바이낸스 상장 찌라시에 대한 진실도 같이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이 암호화폐 관련 삼 법안은 아직도 이 법안을 이름은 들어봤지만 정확히 무슨 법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세 가지 법안들이 파이코인의 전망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 확실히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정말 초등학생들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이번에 정말 어렵게 입수한 파이코인과 바이낸스 관련 극비 정보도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이젠 정말 암호화폐 삼 법안도 마련이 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목표로 가고 있는 우리의 파이코인에게 정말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될 거라 아직 파이의 가격이 이렇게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저희 지식횡단 영상을 항상 찾아주시는 파이오니어 분들에게 물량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코인을 무료 지급해드릴 건데요. 당연히 단돈 십 원에 금전 요구 없는 백 퍼센트 무료 지급이니까 안심하시고요. 저는 파이코인 고래까지는 아니지만 맨 처음 파이코인이 채굴이 가능할 때부터 꾸준히 채굴을 해와서 그래도 꽤나 많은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태라 원래도 주변 지인들한테 생일 선물이나 일상에서 제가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을 소소하게 선물을 하곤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희 파이코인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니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셔서 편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저희가 그 대가로 요구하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선 이번 크립토위크에서 논의되었던 삼 법안은 클래리티 법안, 지니어스 법안, 씨비디씨 금지 법안 이렇게 세 가지죠. 각 법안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씨비디씨 금지 법안. 이게 지금 우리의 파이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이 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법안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씨비디씨라는 건 국가중앙은행에서 다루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해요. 근데 씨비디씨를 금지하는 법안이라고 하면 국가중앙은행에서는 디지털 화폐를 만들지 말라라는 거겠죠.
사실 지금 디지털 화폐가 보편화가 되면서 많은 나라들에서 디지털 화폐를 준비하고 있잖아요. 중국은 이미 시범 운영 중이고 현재 유럽도 테스트 중에 있는데 이번에 미국에서 그거 하지 말자, 중앙은행에서 디지털 화폐 만들지 마 하고 이 씨비디씨 금지 법안을 낸 거예요. 왜 이런 법이 나왔냐면 지금 이 미국 의회에서 Crypto Week를 지정하고 삼 법안을 만들어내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암호화폐가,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 더욱더 우리 일상생활에 녹아들어서 진짜 다양하게 그냥 현금처럼 다 쓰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법안들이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씨비디씨, 즉 중앙에서 발행한 디지털 머니로 우리가 월급을 받고 대출도 받고 가족들이랑 식사도 하고 뭐 쇼핑도 하고 그러면 이런 게 정부의 기록이 싹 다 남는 거예요. 우리의 수입도 소비도 다 보관이 되는 거고 정부한테 감시를 당하는 거죠. 그리고 중앙에서 통제를 하다 보니까 심지어는 해킹을 당할 가능성도 당연히 배제할 수가 없는 거고 완전히 프라이버시 침해인 거죠. 그래서 이 씨비디씨 금지 법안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디지털 머니로 감시국가처럼 되면 안 된다라는 입장인 거예요. 이 씨비디씨를 금지하지 않은 채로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화가 되면 어느새 국가가 개인을 통제하게 되는 그런 중국 같은 나라가 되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씨비디씨 금지 법안은 중앙통제형 화폐가 금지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의 파이코인 같은 그런 자유로운 코인들에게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법안 지금 굉장히 중요한 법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지니어스 법안. 이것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파이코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법안이에요. 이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정말 달러처럼 운영될 수 있게 해주는 법안인데, 자, 이 법안이 지금 왜 필요하냐? 사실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는 정말로 일 달러의 가치를 보장할 수 있는 자산을 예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루나 유에스티 사태 같은 depegging, 즉 일 대일 비율로 고정하는 걸 실패하는 사건이 터졌고 이때 투자자들이 엄청난 손실을 입었었죠. 그래서 미국 의회가 이걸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 지니어스 법안에는 세 가지의 핵심 룰이 있는데요. 일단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실제 자산을 백 퍼센트 예치해야 한다라는 룰이 있고요. 그리고 예치 자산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감사도 받아야 해요. 또 미등록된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을 못하게 만들었어요. 즉 불법 발행을 차단을 한 거죠. 근데 이 지니어스 법안 같은 경우는 이미 양당 모두 찬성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서명까지 해서 지금은 이미 미국 내에서 정식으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Clarity 법안이 있는데요. 이 법안은 파이코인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아줄 수 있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법안이에요. 이 Clarity 법안은 쉽게 말하면 코인을 증권이냐 상품이냐 이거에 대한 확실하게 정리를 하는 법안인데, 지금까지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랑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이에프티씨랑 서로 엇갈리는 입장을 보였었죠. 에스이씨는 증권이다, 씨에프티씨는 아니다, 상품이다. 이렇게 엇갈리다 보니까 개발자들도 혼란스럽고 투자자들도 불안해했죠. 그리고 이게 명확하게 규제가 안 된 상태에서 그 전까지는 상품보다는 증권으로 보는 시각이 많았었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되게 까다롭게 자꾸 암호화폐한테 규제 넣고 벌금 넣고 그렇게 우리 암호화폐가 뭘 못하게 자꾸 괴롭혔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 Clarity 법안으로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다 라고 명확하게 정하겠다라는 거죠. 쐐기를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닌 상품이니까 에스이씨 얘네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권한이 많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훨씬 더 다각도로 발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 법은 하원은 통과를 했지만 상원은 아직 표결 대기 중이긴 한데 사실상 거의 무조건 통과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Clarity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되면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까지 이티에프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에만 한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각종 금융기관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에만 투자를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모든 암호화폐에 본격적으로 이 대규모 자본이 들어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파이코인에게도 당연히 자본이 유입이 되겠죠. 특히나 파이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달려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다른 투기성 코인들보다도 더욱더 많은 대규모 자본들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파이의 가격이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 하니까요. 앞서 말씀드린 코인 무료 지급 이벤트도 파이라고 문자 주셔서 꼭 받아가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이번에 저희 채널에서 파이코어 재단 관계자와 컨택을 진행해서 얻어온 정보가 하나 있는데요. 어떤 건지는 당연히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자, 보시면 두 달 전인 오월 십이일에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일 점 이 달러를 찍었었죠. 이때도 사실 제가 이 재단 관계자에게 입수한 정보로 저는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 전날 저녁인 십일일에 영상 썸네일로 은근하게 언지를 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코인 가격에 급격한 변화가 생길 때는 아무 이유 없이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사실 다 이유가 있는데 일반적인 홀더들에게는 공개가 되고 있지 않을 뿐인 거죠. 힌트 한 가지만 드리자면 지금 고래들이 조용히 매수 진행하고 있고요. 이 매수는 일반 거래소에서 진행 중인 게 아닌 오티씨, 즉 장외거래소로 뒤에서 몰래 매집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쌓아놓은 물량을 언젠가는 터트리기는 할 건데 이걸 언제 터트릴 건지 보시면 그 날짜와 금액까지 제가 상세하게 입수를 해왔고요. 보시면 이 외에도 정말 엄청난 정보들을 입수를 해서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쭉 해놨고요. 해당 정보는 정말 극비 정보라서 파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는 분에 한해서 선착순 서른 명에게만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어떤 금전 요구나 유도 없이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뭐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파이라고 문자 주시면 당일날 바로 빠르게 코인 무료 지급과 동시에 선착순 서른 명에게는 파이코인 극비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지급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